겐지 컷.
아, 진짜 살기 개 힘드네.
아나 필. 가자 잡아주실래요 이거?
다리야 줄 다리야 줄.
나이스 DaeGi.
일어나세요.
나이스, 와.
좋아해요. 임창정 광팬이거든요 제가.
도라도로 떠납니다.
사랑 솔저인 그녀가 요즘 여자.
라이커 라이커
아니 다 거기서 뭐해?
라이커 피 라이커.
저희 솔저 에이메이커.
라이커 라이커.
어 나이나.
아 진짜 이겼어.
아유.
아 진짜.
나이스.
아 우리 위도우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.
하나 버려 버려 버려.
솔저 아닐까?
잘해 잘했다 피. 그 내려 피 안 보여.
상대 나
하나 간다.
아이고, 아 잡는 건데 아까워.
라인 잡았어 그래도.
일로 아무도 없어.
에, 위, 위 뒤로 뒤로 위도우 뒤로.
아나 필.
나이스.
막지 못해.
아 아나 필인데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아나 필. 아 이거 필 탄다.
네.
아나 아나 일배 아나 필 아나 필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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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 이거.
화물 밀려서 한 명이
일어나세요.
아 진짜.
아 키
아
외진 피방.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 내 진정한 힘을 보여주고.
맥크리 아 이거
날 날.
나이스 하나 없다. 살렸다.
솔저
나이스 졌다. 가자 이거 가자.
가자 가자 가자.
방금
망치 있다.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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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위도 나와봐.
겐지 필.
나와요, 겐지 안 보여. 저기 나와, 안 돼.
어,
아.
어, 소리, 소리, 소리.
재웠어.
어, 안 나, 안 나.
아, 아, 올라가나 막 저런 거.
어, 나이스. 진짜 좋다.
아, 점프 잘못 뛰었어. 다 자를만, 다 자를만한데 이거? 어?
아이.
솔저필, 솔저필.
메르시 무리했다.
이거 밀겠, 밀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, 나 물린다. 아나 물려, 아나 물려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거점, 거점 원숭이, 원숭이.
화물에 윈스턴, 화물 윈스턴, 화물 윈스턴.
화물 원숭이.
겐지필, 겐지필, 겐지필.
윈스턴 개피, 윈스턴 개피.
딸피.
오빠가 떠났지.
아, 나 또 죽는다.
아니.
자자필, 자자필.
아, 진짜 살기 개 힘드네.
자자필. 자자 잡아주실래요, 이거?
아나 없음.
자리야, 주, 자리야, 주, 저거.
나이스 DaeGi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나이스, 와.
우와.
와, 위도.
아, 나이스 DaeGi.
아,
번데기, 와.
어, 차이 있네.
<laughs> 시간 차이. 삼 분 차이인데.
나 뭐야, 나 왜 이렇게 잘했냐 갑자기. 개 잘했다 방금. 이거 클립 따면 안 돼? 야, 클립 딸 사람 없지? 내가 딸까? <laughs>
한 방이면 충분히
개 잘했는데 이거? 이거는 클립 따놔야겠다.
기다리는
내가 클립 딴다 내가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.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.
까비.
맥클 있다. 겐지 안 보여.
나이스.
뒤에 겐지 있나 본데? 소리 나는데? 아니구나.
이거 안 보여, 거기 안 보여. 나와.
앞이구나.
나와야 돼.
겐지 피반.
루슈 되었어, 루슈. 루슈 있... 아.
루슈 컷, 루슈 컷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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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무슨 이거 라이트 가져가지 않고.
메시 컷.
아, 아깝다.
아, 루슈 이거 힐.
메시 없어, 메시 상대 메시 없어. 힐러 다 없어, 힐러 다 없어. 겐지 컷.
자리야 자리야.
어디, 어디, 어디.
거점 거점 거점.
내게로 모여.
화물부터 화물 세 명, 화물 세 명. 아우.
하나 너무 빨개.
내가
나 궁 있는데. 라인 재웠어. 깨우지 마, 깨우지 마.
맥크리, 맥크리.
하이백, 하이백.
그리고
아, 난 죽나?
아, 라인.
라인컷, 라인컷, 라인컷.
궁이 나와. 나 죽는다. 다리 재웠어.
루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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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슈 킬.
어.
메시, 메시, 메시.
살린다, 살린다.
레킹, 레킹, 레킹.
화물 화물.
어, 쟤 떠났, 아, 우리 팀인가?
어디였어, 어디였어?
뭐야? 어디 갔어?
아니, 안 들어와줘.
어디 갔어?
야, 옵치 버그. 뭐야?
뭐야?
왜?
하이요.
뭐야?
중요한 순간에.
어떻게 됐는데? 쟤 패배야?
피씨방, 피씨방 문제다.
겐지 필.
아, 비트 비트 비트.
힐 안 돼요? 개딸피! 개딸피 진짜. 와, 이 중요한 순간에 어디 간 거야?
선생님, 저 그 셧다운제 미성년자 나이만 넘으면은 안 걸리죠. 저도 부키 파가지고 aimbot 번데기 만들어서 위도우 이런 거 수련하려고 하는데 같이 하실래요? 나 실력이 안 좋아서 지금 복귀해가지고 실력 다시 찾고 있거든요.
<laughs>
아, 피씨방에 피씨방. 이런.
아, 이건 피씨방인데? 뭐야, 이거?
아니, 디코까지 나오고 어떻게 된 거야?
<laughs> 아, 뭔 소리예요. 지금 개 못하고 있는데.
야, 부족거렸어. 야, 피씨방 문제다.
피씨방 사람이냐?
뭔 소리예요.
아, 이걸 이렇게 해버려.
자리야 있다.
이 조합을 어떻게 할 수 있어?
아, 존나 띵띵거려. 미치겠어, 나.
왜?
아니, 저 나왔다 뜻이 계속 소리 계속 들려.
그게 왜 들려?
아, 됐다. 멈췄다.
내려와, 우리 안 내려와야 돼. 아, 루시오 죽겠다. 나이스.
오 대오다, 이제 오 대오다.
재웠어! 아, 안 돼.
아,
힐 밴이다. 맞다. 위도님 어디에요? 아, 나 지금 바빠 죽겠어.
야,
레킹볼 필. 이거 타이어 나오거든요?
야,
타이어 나오거든요, 나.
나 비비고 있어.
뭐, 한번 오셨어, 오셨어, 오셨어.
나 붙다, 나 붙다. 나이스. 싸워.
나 필이야. 이거 있어, 이거 있어. 야,
라인필.
나이스.
필, 필, 라이필, 라이필, 라이필.
루시 거기 아파.
아, 제발.
아,
한탄 막았다.
아, 죄송합니다. 이거 컴퓨터 튕겨가지고. 아.
아이고.
뭐야, 뭐야,
아 뭐해?
뭐야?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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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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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왜?
뭐, 뭐, 뭐. 야, 나 토크 데리고 갈게, 이거.
나이스. 메르시. 아, 나 죽었다. 아, 망했는데?
아, 안녕하세요.
진짜 망했는데?
아, 났어, 났어, 났어.
겐지 반피.
감사합니다.
그냥 우리 위도도 없단 말이야.
원아.
아, 됐다,
겐지 필!
컷.
나이스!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 아, 나 잠깐만, 나 상관이 안 나 상관이.
라인클.
야, 뭐야, 이거.
레킹볼 공이야.
아, 라인 힐 밴, 그냥 라인 힐 밴, 라인 힐
아, 뭐야. 아.
라인 필, 라인 필!
벽을 좀 가지는데.
아니, 왜 아까부터 레킹 우리가 다 맞았어, 우리가. 아우, 위도님 나오지.
저 위도우
아.
한 번 빼, 한 번 빼, 한 번 빼.
있어요.
어우, 저거.
호구 일 조 호구.
근데 이돈 나왔다.
제발. 원아.
레킹볼 잘 비빈다.
<laughs> 레킹볼 잘 비빈다.
메르시필, 메르시필, 메르시필.
나이스.
안돼.
예.
뛰어서 뛰어서.
안돼, 나
나이스.
나이스!
거기 안 맞아. 햄스터가 가려워서
어, 오자마자, 오자마자 카팅할 뻔했네.
라인 컷, 라인 컷.
잔다.
자리야 뒤 자리야 뒤.
자리 앞에, 자리 앞에.
나 핵의심 받는다.
와, 핵이시 개꿀.
자리 반피.
<laughs>
자리 반피.
핵의심.
핵의심 받는다.
뒤에 자리 혼자 뒤에 자리 혼자.
아, 씨발.
이 잘했대요.
나이스.
오케이 오케이. 뒤 늦게 잡았어. 나이스.
나 피자 생겨, 이거.
아, 나 죽었다. 조졌다. 내가 무리해버렸어.
우리 위도우 죽었어.
<laughs> 핵의심 오랜만에 봤네.
아, 나 왜,
건아.
아 망치 제발.
나까지 왜 맞아.
햄스터 됐어.
아, 아, 뭐야.
아 못 피했다.
아, 이거 밀어도 돼, 밀어도 돼, 밀어도 돼. 어차피. 나이스 점프를 빨리.
나이스 위도.
어.
나이스.
자리 앞에, 자리 앞에.
메르시 메르시 반피.
간다. 햄스터 간다.
나 살다. 끝났다.
네, 아나일벤, 아나일벤. 잘했다, 피.
아나 안돼.
나이스 레킹볼.
레킹볼 커.
자리 앞에.
그 메시컷, 메시컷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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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밀, 밀었, 밀었어, 그냥 밀었어.
라인 커.
나이스, 와, 햄스터.
와.
나이스 레킹볼 대박! 레킹.
나이스.
와, 미쳤다.
와, 그냥 이거 루시오가 밀었다, 그냥.
캐리하네.
우와.
아, 루시오, 루시오 봤냐?
와.